앞에 영상에서 채소하고 탄수화물, 채소하고 단백질, 채소하고 지방만 따로 먹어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탄수화물 먹을 때는 탄수화물만 먹고 단백질 먹을 때는 단백질만 먹고 지방 먹을 때는 지방 음식만 먹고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이레네오와 라이프토크 네이버 검색해서 참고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아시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꼭꼭 씹어서 침과 함께 먹고 식사 전후로는 힘든 일이나 운동을 하면 안 좋고요. 그리고 식사 시간은 세끼 식사 삼식을 하실 때는 아침은 7시, 점심은 12시 반, 저녁은 6시, 두끼 식사 2식을 하실 때는 아침은 7시, 점심은 오후 2시, 식사 간격은 5시간, 식사 시간은 한 30, 40분 안에 식사하시는 게 좋겠네요. 다음은 탄수화물 식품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미, 보리, 팥, 녹두, 차조쌀, 옥수수, 은행, 감자, 고구마, 수수, 호박, 밤, 토란, 돼지감자. 가벼운 전분 음식은 꽃, 양배추, 비트, 당근, 순무 등이 있네요. 식물성 단백질 식품 하면 흰콩, 메주콩이죠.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검은콩은 단백질 34%, 탄수화물 32%, 지질, 지방이 15% 정도 들어있고요. 버섯도 단백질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식물성 지방식품 종류는 호두는 탄수화물 14%, 단백질 15%, 지방 65%, 잣은 탄수화물 17%, 단백질 15%, 지방 61%, 들깨는 탄수화물 37%, 단백질 16%, 지방 39%, 참깨는 탄수화물 23%, 단백질 18%, 지방 50%, 땅콩은 탄수화물 18% 정도, 단백질은 24.5% 정도, 지질은 47% 정도 들어있네요.
다음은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은 맛을 보면 단과일인지 신과일인지 알 수가 있죠. 단맛과일 종류는 감, 대추, 무화과, 단포도, 바나나, 파파야, 망고 등이 있네요. 약한 신맛과일은 배가 단과일이 아니고 약산 과일이라는 게 의외네요. 단복숭아, 단사과, 단자두, 체리, 블루베리, 블랙베리, 라즈베리 등이 있네요. 신맛과일 종류는 레몬, 깔라만시, 오렌지, 신포도, 석류, 자몽, 신자두, 신복숭아, 키위, 파인애플 등이 있고, 채소과 과일로는 토마토, 딸기가 있는데 토마토, 딸기가 신맛 과일이라는 게 의외네요. 그리고 지방이 많은 과일은 올리브, 아보카도, 코코넛 과육, 두리안 등이 있네요. 수박을 먹을 때는 수박만 먹는 게 좋고, 참외와 같은 멜론 종류는 멜론 종류로만 먹는 게 좋고, 단맛과일과 약한 신맛과일, 신맛과일과 약한 신맛과일, 신맛과일과 지방이 많은 과일, 약한 신맛과일과 지방이 많은 과일은 같이 먹어도 괜찮고요. 단과일과 신과일, 단과일과 지방이 많은 과일은 같이 안 드시는 게 좋겠네요. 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단과일, 신맛이 적은 과일, 신맛과일, 지방이 많은 과일 종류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